안녕하세요. 국립부경대 정치외교학과에서 국제정치를 가르치고 있는 정승철입니다. 저는 오늘 다중분쟁과 경쟁국에 대응하는 미국의 리더십 양상과 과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날 세계 곳곳에서 수많은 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이어지고 있고, 중동에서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하마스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는 이 갈등이 이스라엘, 이란으로 확대될 기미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직접적인 무력 충돌이 발생한 분쟁들 외에 오늘날 중국 대만 갈등, 남북관계, 북핵 문제, 이란 핵 문제, 홍해 지역 해적 문제 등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소위 브릭 국가들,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의 빠른 성장으로 지디피 기준 세계 경제 규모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로 미국 경제는 큰 타격을 입은 데 반해 중국은 이를 나름 성공적으로 극복하면서 미중 간 경제 규모 격차가 많이 좁혀졌습니다. 이에 이천십 년대부터는 미국 단극 체제가 끝나고 미중 지투 양극 체제가 시작됐다고 평가하는 국제정치 전문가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이에 오늘날 국제정치 안보 분야 관련해서 미국의 최대 관심사는 경쟁국으로 성장한 중국, 그리고 강대국 지위를 회복하고자 하는 러시아 두 국가의 부상과 팽창을 견제, 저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경쟁국에 대한 최근 미국의 인식은 어떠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천십칠 년 트럼프 행정부 당시 발간한 국가안보전략에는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의 안보와 번영을 위협하고 미국의 힘, 영향력, 이익에 도전한다. 러시아에 대해서는 강대국 지위를 회복하고 자신의 국경 근처에 세력권을 형성하고자 한다. 중국에 대해서는 미국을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몰아내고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지역 질서를 재편하고자 한다고 언급하며 이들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이어서 바이든 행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발간한 국가안보 전략에서 미국의 목표는 중국과의 경쟁에서 앞서 나가고 러시아를 견제하는 것이라고 밝히며, 러시아에 대해서는 우크라이나 침공에서도 드러났듯이 자유롭고 개방된 국제질서에 즉각적인 위협을 가하고 있다고, 중국에 대해서는 국제질서를 재편할 의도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할 경제적, 외교적, 군사적, 기술적 힘을 지닌 유일한 미국의 경쟁자라고 평가하였습니다.
즉, 우크라이나 침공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현재 자유주의 국제질서를 위협하고 있는 국가는 러시아로 보이지만 장기적인 측면에서 궁극적으로 자유주의 국제질서에 도전할 경쟁국은 중국이 될 것이라고 미국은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러한 경쟁국들에 맞서 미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이 중심이 되어 구축, 운영해온 자유주의 국제정치경제 질서를 유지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 내에서도 고립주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현 바이든 행정부는 동맹, 유사입장국과의 연대를 통해 소위 규칙에 기반한 국제질서를 지키겠다며 리더십을 발휘하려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대라는 표현에서도 나타나듯이 미국은 홀로 일방주의를 내세우며 자유주의 국제질서를 유지하려는 것이 아닌 자신이 자유주의 진영의 리더 역할을 맡되 그 경제적, 군사적 부담은 동맹, 유사입장국과 분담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현실적인 이유 때문이기도 한데 오늘날 경쟁국, 특히 중국의 부상으로 전 세계 지디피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점차 감소하고 있기에, 즉 미국 패권은 상대적으로 쇠퇴하고 있기에 경쟁국을 견제하고 각종 분쟁에 홀로 대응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미국은 동맹, 유사입장국과의 연대를 강화하고 이들과 부담을 분담함으로써 각종 분쟁에 대응하고 경쟁국의 팽창을 저지하고자 하는데, 이를 위해 동맹국과의 양자관계를 강화하고 유사입장국들과 각종 다자기구, 소다자기구를 결성 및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은 아시아에서 한미, 한일 관계를 강화하고 나아가 한미일 삼 국 간 연대 또한 강화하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미국 캠프 데이비드에서 한미일 삼 국 정상회담을 개최했었습니다. 한편 미국은 지난 이천칠 년에 인도, 호주, 일본과 결성했던 쿼드를 재활성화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매년 정상회담을 개최하고 있고 한국, 호주 등 동맹, 유사입장국들에게도 가입할 것을 적극적으로 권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은 오커스, 파이브 아이스 등 다양한 소다자 안보기구를 통해 경쟁국들을 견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미국은 아이피이에프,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를 결성하고 첨단 반도체 공급망에서 중국을 배제하고자 일본, 대만, 한국과 칩포 동맹을 추진하기도 하는 등 동맹, 유사입장국과 연대, 협력을 강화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미국은 북대서양 조약기구, 네이토 정상회담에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와 같은 에이피포 국가들을 초청해서 아시아 국가들과 유럽 국가들 간의 연대도 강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바이든 행정부의 국가안보 전략에도 나오는데, 미국은 미국의 이익이 유럽 동맹국들이 인도태평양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맡을 때, 인도태평양 동맹국들이 유럽 동맹국들과 협력할 때 달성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보면 미국은 러시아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네이토와 에이피 포 국가들 간 연대를 강화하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설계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미국은 동맹, 유사입장국들이 자유주의 국제질서를 유지하는 부담을 분담해 주기를 바라는데, 다만 현실을 보면 이게 가능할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국력이라는 게 워낙 다양한 요소가 들어있기에 쉽게 측정할 수 있는 개념은 아닙니다만, 간단하게 각국의 지디피와 군비 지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그래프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최근 미국의 동맹, 유사입장국들과의 지디피와 군비 지출 규모가 성장세가 정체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보고 네이토 회원국들은 국방비를 지디피의 이 퍼센트 수준까지 올리겠다는 기존 약속을 실행에 옮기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하고 이를 실제로 실행에 옮기는 국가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동맹, 유사입장국들의 경제 성장이 침체되어 있다는 점, 이들이 과연 공약을 지킬지 알 수 없다는 점을 고려하면 러시아, 그리고 빠르게 성장하고 군비 지출도 늘리고 있는 중국과 같은 경쟁국을 견제하는 역할은 미국의 바람과는 달리 결국 미국이 앞장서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림 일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쿼드 회원국 전체, 네이토 회원국 전체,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 세력의 지디피 규모 변화 양상을 나타냅니다. 그림 일을 보면 표면적으로는 미국과 그 동맹국, 유사입장국들이 속한 다자안보기구가 지디피 규모 면에서 중국과 러시아를 합한 지디피 규모보다 월등히 앞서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쿼드와 네이토의 전체 지디피를 보다 자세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림 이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미국을 제외한 네이토 이십구 개 회원국, 중국, 일본, 러시아, 인도, 한국의 지디피 규모 변화 양상을 나타냅니다. 그림 이에 나타나듯 미국의 지디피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왔습니다. 다만 같은 기간 중국의 지디피는 미국보다 더욱 빠른 성장세를 보이며 미국과의 격차를 빠르게 줄였습니다.
한편 미국을 제외한 네이토 이십구 개 회원국의 지디피 총합 변화 양상을 살펴보면 미국이 과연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네이토와 분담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미국을 제외한 네이토 이십구 개 회원국 지디피 규모는 이천 년대 후반 이후 이천이십이 년까지 정체된 모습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부터는 미국의 지디피가 미국을 제외한 네이토 이십구 개 회원국을 앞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네이토 회원국 전체의 지디피 규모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지만 이를 이끈 것은 미국을 제외한 이십구 개 회원국이 아닌 미국의 지디피 성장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아시아에서는 일본의 경제성장 역시 지난 삼십 년간 정체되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림 삼은 미국을 제외한 네이토 이십구 개 회원국, 미국, 중국, 한국, 일본, 인도의 연도별 군비 지출 규모 변화 양상을 나타냅니다. 연도별 군비 지출 규모의 경우 미국이 이천이십이 년 현재 여전히 전 세계 국가 가운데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중국 역시 지난 삼십여 년간 군비 지출 규모를 급격하게 늘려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미국을 제외한 네이토 이십구 개 회원국의 연도별 군비 지출 양상을 살펴보면 이천 년대 후반부터 지금까지 큰 증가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지디피 양상에서도 드러나듯 경제 성장의 정체로 유럽 국가들이 군비 지출을 늘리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물론 미국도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 규모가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군비 지출을 늘리며 홀로 경쟁국을 견제하고 세계 분쟁에 개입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바이든 행정부는 계속해서 동맹과 유사입장국들에게 큰 역할을 맡을 것을, 군비 지출을 늘릴 것을 요구하고 있지만 이들이 자유주의 국제질서를 지키기 위한 부담을 분담할 능력은 한정되어 있어 보입니다. 이로 인해 오늘날 미국은 경쟁국의 팽창은 견제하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양안 관계 등 분쟁과 갈등이 확대되는 것을 막는 현상 유지를 선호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은 동맹, 유사 입장국들과 부담을 분담하고는 싶지만 이들이 미국의 리더십을 따르게 하기 위해 인센티브도 제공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자칫 이들이 미국 중심의 진영을 이탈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즉, 중국, 러시아 등 경쟁국들을 견제하는 과정에서 동맹, 유사 입장국들이 피해를 입는 상황은 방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예로 미국은 중국 경제와의 디커플링 기조를 내세웠었으나 자국과 동맹, 유사 입장국 기업들이 이로 인해 피해를 입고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하자 de-risking으로 대중국 강경 기조를 톤 다운하였습니다.
또한 바이든 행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중국 기업 견제의 일환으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서명하였는데, 이로 인해 한국의 전기차 산업이 피해를 보게 될 것이라고 한국에서는 우려를 표하였습니다. 이처럼 미국은 경쟁국을 견제하는 과정에서 동맹, 유사입장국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유의하고 이들이 미국의 리더십을 따르도록 유인을 제공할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군사안보 측면에서 동맹, 유사입장국들이 미국의 리더십에 동조하도록 유인하기 위해 미국은 안보 공약에 대한 신뢰를 확보 유지해야 합니다. 한국의 경우 현 정부 들어 미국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워싱턴 선언을 통해 북핵에 대한 미국의 확장 억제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과연 한국의 안보를 계속해서 도울지 의문을 품는 국내 전문가들도 다수 있으며 한국 내에서는 자체 핵무장을 해야 한다는 여론이 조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미국으로서는 아무리 같은 편이라고 해도 핵 확산은 원치 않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으로서는 대만, 한국과 같은 민주주의이자 주요 무역국가인 이들을 방기할 경우 다른 동맹, 유사입장국들이 미국을 신뢰하지 않게 될 수도 있고 이는 미국 중심 진영의 붕괴로도 이어질 수 있기에 이들을 적극 지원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미국의 목표는 중국과 러시아와 같은 경쟁국을 견제하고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분쟁의 확전을 막고 자유주의 국제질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다만 앞서 설명하였듯이 미국이 동맹, 유사입장국들과 질서를 유지하는 부담을 분담하고 싶어하는 바람과는 달리 이들의 경제성장이 정체되어 있다는 점에서 결국 미국의 목표는 미국이 앞장서서 미국의 힘으로 달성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미국에게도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기에 미국은 각 지역의 현상을 유지하는 수준으로 개입 혹은 동맹 유사입장국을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시에 미국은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대만과 같은 유사입장국들이 상대를 과도하게 자극하는 행위를 자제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미국은 동맹과 유사입장국들이 미국 중심 진영을 이탈하지 않도록 이들이 경쟁국을 견제하는 과정에서 의도치 않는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고 안보 공약에 대한 신뢰도 높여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미국 대선 결과에 주목해야 합니다. 현재 바이든은 재선 도전을 포기한 상황입니다. 만약 현 부통령인 카멜라 해리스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바이든과 같은 민주당이라는 점에서 미국의 외교 정책의 세부 조정은 있을지언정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재, 재선에 성공한다면 미국은 고립주의로 회귀할 수 있고 미국이 국제 질서를 유지하려는 리더십을 철회, 국제 질서의 안정과 평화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에 우리나라도 미국 대선에 주목하여 향후 우리 외교가 나아갈 방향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